타프팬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안 이상한지 물어본 거예요. 안 이상하대. 하자.
잠깐만.
왜 빠개?
타프팬? 왜 뭐야 이게?
본질이 없어. 그냥 대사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외워서 하려고 하니까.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말이 끊겼어. 그러니까 집에서 처음 왔을 때 이거 손, 손 들고 어떻게 켜나 뭐 이러고 막 이러면서 틀었다 이러면서.
안녕하세요, 아워캠프 구독자 여러분들, 김영준, 오늘은 지난 시간에 리뷰했던 난로랑 함께 사용하면 좋은 써큘레이터, 타프팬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효상입니다.
그래서 저 먼저 써큘레이터 그리고 미니 선풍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써큘레이터 리뷰를 하기 전에 이 써큘레이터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이 써큘레이터랑 이런 타프팬이 없으면 겨울철에 난로를 펴놓으면 그 난로 근처만 따뜻하고 발이 너무 시렵더라고요. 발이 시리고 그리고 일어났을 때만 얼굴 쪽만 좀 따뜻하고 그런 것 때문에 써큘레이터 그리고 선풍기 이런 걸 챙겨야 돼요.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캐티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캠핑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, 아니면 뭐 전기 코드가 있으신 분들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전체적인 기, 높이가 삼십일 센티미터, 그리고 옆으로 이 받침대 제일 긴 데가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리고 미풍, 약풍, 강풍 이렇게 삼 단계 조절이 되고 이 시간 타이머가 있어서 어, 총 네 시간까지 타이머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이 회전 반경은 이렇게 좌우로 해서 총 구십 도, 그리고 위 높낮이도 위아래로도 이 수동으로 가능해서 바로 머리 위까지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코드를 사용해서 직접 꽂아 쓰는 제품이어서 바람이 엄청 강해요. 강풍 여러분. 이게 약 미풍, 이게 이 단계, 그리고 이게 삼 단계. 그리고 이 제품은 이 모드 설정이 있는데 이게 틀어놓고 일반, 그 다음에 자연풍, 그럼 수면이 있어요. 근데 이 제품의 특징이 이 자연과 일반, 수면 이 모드마다 이 강도 조절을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른 바람이 확실히 나옵니다. 근데 이, 이 제품의 단점이 헤드 부분이 동그래서 수납이 살짝 불편하고, 그리고 수납밖에 생각나는 게 없어요. 딱히 큰 단점이 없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이 미니 선풍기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일단 기본적으로 수납이 되게 용이해요. 지금 보시다시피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, 그리고 이 친구의 장점이 무선 충전, 그 배터리로 사용하는 그런 미니 선풍기입니다. 배터리 용량이 만 팔백 정도 되는 배터리 용량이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이런 미니 리모컨이 들어있어서 수납이 꽤 편합니다. 그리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서 어디에서 사용하든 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게 최고 길게 뽑았을 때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까지 올라가고, 그리고 최고 낮게 했을 때가 한 요 정도가 지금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것도 바람이 총 사 단계로 이게 일 단, 그리고 이 단, 삼 단, 그 다음 자연풍, 이렇게 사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고, 그리고 얘가 이 선풍기가 장점이 조그마한데 이런 회전이 가능해요. 네, 구십 도밖에 안 되지만 조그만데 갖고 있을 기능은 다 갖고 있는 그런 미니 선풍기입니다. 타이머도 총 여섯 시간까지 설정 가능한 타이머를 갖고 있어요. 근데 이 친구의 단점이 타이머 시간이 이런 게 이 옆에 밑에 엘이디로 되게 조그맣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가끔 이런 게 좀 많이 헷갈려요. 아, 그리고 이거 터치예요. 이 오른쪽을 클릭하면 여기를 터치를 하면 회전을 하고, 어, 그리고 이 왼쪽을 누르면 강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차박을 위주로 다니다 보니까 이런 무선 제품이 꼭 필수여가지고 전 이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꽤 만족하게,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번에는 제가 직접 쓰고 있는 써큘레이터랑 타프팬을 제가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써큘레이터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, 이 제품은 보국사의 에어젯 써큘레이터인데, 어, 저는 그 제가 <laughs> 즐겨보는 꽃보다 패밀리라는 이제 유튜버가 있습니다. 이제 그 유튜버에서 나오는 제품을 좀 보고 구매를 하게 된 건데, 먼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리모컨으로 조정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앞에 보시면은 이 엘이디 상태 표시창에 온도랑 바람 세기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뭐 타이머 기능도 있고 좌우 회전, 상하 회전 당연히 있고, 뭐 인공지능 모드 해가지고 이 온도 감지한 거에 따라서 풍향을 조절해주는 기능도 있고, 써큘레이터 조작이 이 리모컨으로도 편리하게 할 수 있지만은 여기 제품상에서도 바로 하실 수가 있어요. 음.
타이머,
그러면 어, 상황.
수면. 그래서 사실 이 엘이디 표시창 보고 너무 이뻐서 고른 게 제일 크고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때 이너 텐트 쪽으로 그 온, 온기를 쏴주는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타프팬을 설명드릴 건데요. 타프팬 같은 경우에는 이 팬을 여기다가 꼽는 식으로 조립을 하고 수납을 해서 다니는 용도인데요. 이 타프팬 같은 경우에는 텐트 안 공간 전체를 좀 훈훈하게 해주는 역할로 쓰고 있어요. 이제 그 난로가 이제 심식 난로를 틀면은 위에만 공기가 따뜻해지는데 그 공기를 타프팬으로 아래로 눌러줘서 전체적으로 순환을 시켜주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 확실하게 난로를 튼 다음에 얘만 틀어줘도 공기가 전체적으로 확 훈훈해지고 되게 어, 더운데 할 정도로 훈훈해지고요. 그리고 바람이 팬을 네 개를 다 꽂아도 그렇게 세지 않아요. 정말로 이렇게 옆에서 계속 부채질을 해주는 정도의 바람? 근데 이게 너무 조금 세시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두 개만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 팬 날개에 글자가 있는 면이 있어요. 위로 이렇게 볼록한 부분이 선풍기 하듯이 위로 이렇게 가야 돼요. 이렇게 위, 위쪽으로. 이렇게 안 하면은 이제 바람이 아래로 안 오고 위로 오는 그런 <laughs> 현상을 겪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소음이 나요. 저도 처음에 제품 하자마자 아무것도 모르고 막 낀 다음에 했다가 이제 소음 나가지고 이거 제품 불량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팬 방향을 맞게 끼면은 이렇게 소음이 나는 일은 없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어, 타프팬 써큘레이터 제품들을 모두 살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아, 확실히 제품마다 특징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네.
너 이 선풍기 있잖아, 미니 선풍기.
네.
이 수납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딱.
근데 이걸 써보니까 얘네들이 확실히 바람이 확실히 좋긴 해요. 그 서큘레이터에 대한 그런 성능이 확실히 좋아요.
음.
얘는 너무 작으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.
딱 순환만 좋은. 그래도 여름에는 쓸만해요.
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둘 다 갖고 있잖아. 타프, 타프팬이랑 써큘레이터를.
네.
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은 얘를 먼저 살 것 같아.
타프팬을.
먼저 사라고 추천을 할 것 같아. 두 개를 고민하는 사람이 있으면.
음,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이제 마무리에 앞서서 먼저 조금 이렇게 당부 드리고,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이, 이런 제품들 다 지난번 시간처럼 난로나 이제 또 이제 난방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쓴다고 한 이 제품들 다 이제 따뜻하게 보내려고 하는 건데, 추운 겨울날에 저희가 아무리 추워도 환기는 꼭, 안전사고를 대비해서 환기는 꼭 꼭 꼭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안전하고 따뜻하게 즐거운 캠핑 생활을 즐겼으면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아워캠프의 김효상.
김영준이었습니다.
Can we take it back to ninety-five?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.